우리 오늘 묵상하실 말씀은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우리 십육 절까지 함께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을 찾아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여러분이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전에 빌립보에서 고난과 모욕을 당하였으나 심한 반대 속에서도 하나님 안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우리의 권면은 잘못된 생각이나 불순한 마음이나 속임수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검정을 받아서 맡은 그대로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은 사람의 환심을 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는 대로 우리는 어느 때든지 아첨하는 말을 한 일이 없고 구실을 꾸며서 탐욕을 부린 일도 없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증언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또한 여러분에게서든 다른 사람에게서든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한 일이 없습니다. 물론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권위를 주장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러분 가운데서 마치 어머니가 자기 자녀를 돌보듯이 유순하게 처신하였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여러분을 사모하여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나누어 줄 뿐만 아니라 우리 목숨까지도 기쁘게 내줄 생각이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우리에게 사랑을 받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우리의 수고와 고생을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가운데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여러분에게 전파하였습니다. 또 신도 여러분을 대할 때 우리가 얼마나 경건하고 올바르고 흠 잡힐 데가 없이 처신하였는지 여러분이 증언하고 또 하나님께서도 증언하십니다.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이 우리는 여러분 하나하나를 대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권면하고 격려하고 경고합니다마는 그것은 여러분을 부르셔서 당신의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하게 살아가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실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신도 여러분 가운데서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화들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유대 사람에게서 고난을 받은 것과 같이 여러분도 여러분의 동족에게서 똑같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유대의 사람은 주 예수와 예언자를 죽이고 우리를 내쫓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적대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이방 사람에게 말씀을 전해서 구원을 얻게 하려는 일까지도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자기들의 죄의 분량을 채웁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이르렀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새벽에 어, 이렇게 긴 본문의 말씀을 읽으셨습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바울의 마음이 어떠한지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자랑스러워하고 자랑하는 이런 바울의 여러 가지 이런 고백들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어, 얼마 동안 사역을 했는지 음, 여러분이 예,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오랫동안 사역을 했던 교회고, 어, 그리고 굉장히 사이가 좋았던 어, 이런 애정 있는 교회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어, 이 사역을 했던 기간은 놀랍게도 여러분 삼 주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읽었지만 여러분, 빌립보에서 이 사도 바울이 얼마나 큰 이런 이 복음을 전하는 일 때문에 그 방해자들과 유대 적대자들에게서 그 심한 모나, 고난과 그리고 육체적인 이런 모욕들, 환난들, 이런 심한 반대를 당했었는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빌립보에서 그런 일을 당했으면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고 어, 그리고 말도 못하는 이런 모욕과 수치와 고난과 환난을 당했다면 여러분, 사도 바울이 조금 잠시 좀 재충전해 회복하는 시간을 갖고 어, 그래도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이 참으로 빌립보에서 그렇게 그런 상황 가운데 복음을 전하고 여러분 곧장 데살로니가로 내려가서 여러분 거기에서 삼 주 동안 하나님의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그 삼 주 동안 전했던 하나님의 이런 복음의 역사로 말미암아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삼 주 동안에 전해받은 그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로 말미암아 여러분 성령의 역사이지만 그 교회 가운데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그 인내가 그런 놀라운 역사, 밖으로는 그 복음의 능력으로 굳건하게 세워지고 안으로는 참으로 분명한 구원에 대한 확신으로 세워져서 여러분 유럽의 많은 교회 가운데 본보기가 되는 교회가 되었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렇게 칭찬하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이 성경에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라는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교회가 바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면요, 참으로 사도 바울이 여러분 이 형제자매 여러분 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이렇게 친근하게 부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형제자매 여러분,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을 대할 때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떻게 대했는지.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방인 교회잖아요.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복음 앞에는 그 누구도 차별과 구별이 없다는 것을, 차등이 없다라는 것을 오직 그 복음 안에 사랑으로만 역사하는 그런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다라는 여러분 이런 고백과 사도 바울의 마음이 이 호칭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을 찾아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헛되지 않다라는 것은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교회 삼 주밖에 복음을 전하지 않았지만 여러분 사도 바울도 깜짝 놀라지 않았을까요? 저 작은 교회, 이방인 교회가 어떻게 삼 주만 전했던 이 하나님의 복음으로 저런 믿음의 역사와 능력과 확신을 나타내는지. 여러분 그런 엄청난 구원의 역사, 복음의 역사, 성령의 그런 열매가 참으로 있었다는 말이기도 하지만 여러분 이 말의 의미 속에는 다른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역을 감당할 때 빈손으로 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의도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여러분 이 당시에 이 사도 바울을 끊임없이 쫓아다니면서 반대하고 적대했던 사람들, 그리고 그 교회에 끊임없이 숨어들어서 거짓 복음을 전했던 이런 사람들의 그 의도가 무엇이냐. 여러분 사람의 귀에 듣기 좋은 여러분 그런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 그들이 경제적인 유익을 챙겼던 여러분 그런 의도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절대 그렇게 빈, 그 빈, 헛, 빈손으로 사역하지 않고 빈손으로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지 않았다. 그래서 여러분 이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복음답게 순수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이 자신들의 생활과 모든 삶을 여러분 자비량으로 감당하며 사역했다라는 것을 이렇게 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고, 여러분들이 친히 알고 있다고. 그러면서 또 이 절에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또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 여러분들이 알아준다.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이 그 전에 빌립보에서 어떤 고난 가운데 복음을 전했는지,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에 와서 우리가 어떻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는지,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떻게 처신하며 참으로 지냈는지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헛되지 않도록 빈손으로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이 데살로니가에 전했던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여 줌으로 무엇입니까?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려고 우리가 사람의 환심을 사려거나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려거나 사람에게 참으로 여기 보면 여러분 아첨하는 말을, 말로 복음을 전하거나 그리고 구실을 꾸며서 탐욕을 부리는 그런 일들이 결단코 없었다는 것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오직 이 복음을 전함으로, 이 복음은 하나님의 소원이잖아요. 이 복음은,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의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피의 대가로 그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하고 생명을 얻되 풍성하게 누리는 삶을 주시려고 보내주신 하나님의 이 복음을 복음되게 하기 위해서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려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했다라는 이런 고백을 여기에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사도 바울의 그 이 칭찬과 끊임없이 감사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 이면에는 계속해서 오늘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있잖아요. 여러분이 알고 있다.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그리고 내가 어떻게 복음을 위해서 사역을 하며 처신했는지 결단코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려 하지 않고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지 않고 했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증언하고 하나님이 증언하시고 계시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다 라는 말을 반복해서 합니다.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그 애정의 그 이유가 여기에 담겨져 있다고 생각되어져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반대를 당하고 죽음의 위협을 당하고 여러분 심한 반대 속에 사역을 했잖아요. 그런데 삼 주밖에 전하지 아니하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이런 믿음으로 성장하는 모습뿐만 아니라 이 교회가, 이 성도들이 사도 바울의 그 모든 것을 알고 있고 알아준다라는 것. 여러분, 이것이 사도 바울에게 얼마나 사역의 큰 힘과 위로가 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다시 일어나 복음을 전해, 전할 열정을 갖게 하는 그런 힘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도 오늘도 왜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내가 어떤 어려움과 어떤 환난과 어떤 역경을 겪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세상 사람 다 아니라 다 몰라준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 마음을 살피시고 내가 안다, 내가 안다, 내가 알아준다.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실 때 여러분, 우리가 다시 일어나 시작해 볼 수 있는 마음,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굳건한 확신 가운데 걸어갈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삼 주밖에 안 됐는데, 삼 주 막 삼 주 들었는데 어떻게 이런, 여러분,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됐다라는 건 그 교회를 이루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렇게 능력과 분명한 확신 가운데 세워지는 건강한 성도로 세워졌다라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 여러분, 그것을 오늘 우리가 십삼 절의 말씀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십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 사도 바울의 감사와 우리의 감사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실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신도 여러분 가운데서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은요, 몇십 년 들었다 해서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에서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이 말씀을 한 번만 들었다 할지라도, 삼 주만 들었다 할지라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삼십 년 한 사람보다 더 복음의 분명한 확신 가운데 세워질 수 있다라는 것을, 그게 복음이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 복음을 받아들일 때 어떻게 있습니까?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받아들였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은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능력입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일 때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살아 움직임으로 성령의 역사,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를 나타내는 이런 말씀이기에, 여러분 말씀은 생명이잖아요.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일 때 어떻게 됩니까? 그 말씀이 예수님이 되셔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심으로 죽은 자가 살아나고, 여러분 사망의 자리에 있던 자가 생명의 자리로 옮겨지고, 갇혀있던 자가 여러분 자유케 되어지고, 여러분 사망의 자식이었던 영혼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여러분 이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이것은 많이 배우고 오래 믿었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그대로 받아들이는, 여러분 여기에서 이런 일들이 시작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 말씀 앞에 이러한 자세와 이러한 태도로 이렇게 사도 바울의 자랑이요 기쁨이요 주변 교회들의 본이 되어지는, 여러분 작은 교회잖아요. 이름 없는 교회잖아요. 이방인 교회잖아요. 이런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건강한 교회가 어떠한 교회인지, 여러분 그 척도가 어디에 있습니까? 좋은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여러분 엄청나게 근사한 건물을 가지고 있는 교회가 그게 좋은 교회입니까? 헌금이 많이 들어와서 여러분 많이 봉사하고, 여러분 그거 너무 중요하죠. 그런 것들이 건강한 교회의 지표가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 성도들이 막 물밀듯 물밀듯 그래서 엄청난 차를 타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은 교회가 여러분 건강한 교회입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의 칭찬을 받고 하나님께서 참으로 칭찬하셨던 믿음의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그런 교회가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가 참으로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느냐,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 그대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그 복음을 알아듣고 그 복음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들이고 그리고 그 복음의 말씀 안에 우리의 처신을 담아서 살아낼 때 여러분, 우리 또한 생명이 풍성하여서 믿음의 능력과 이 구원의 확신 가운데 흔들리지 않게 세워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참 여기 도전되어지는 이런 말씀이 있었는데요. 십이 절에 보면요, 우리는 여러분을 권면하고 격려하고 경고합니다마는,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에서 우리가 죄악으로 달려가고 있는 성도들을 바라볼 때, 목장 안에서 저건 아닌데, 저런 길로 가면 안 되는데, 여러분, 그러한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여러분 과감하게 권면하고 격려하고 경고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주일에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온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나오는 거잖아요. 오늘 하나님의 내게 어떤 말씀을 하실 것인가? 그리고 그 말씀을 그대로 받고자 하는 마음으로 나오잖아요. 그런데 실제 그렇습니까? 여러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듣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여러분, 점점 교회가 말씀은 흥왕해 가지만 점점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경고와 격려와 경고는, 책망은 없어져 가는. 여러분, 조금만 내 기분이 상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도 여러분 우리가 기분 나빠하고 듣지 않으려고 하고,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운동력 있어서 그 말씀을 듣는 자의 영과 혼과 관절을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여러분 감추어진 것이 다 드러나게 하는, 여러분 감추어진 것이 무엇이 드러납니까? 좋은 것이 드러납니까? 아니지 않아요. 죄된 것, 허물진 것, 더러운 것, 여러분 온갖 탐욕들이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찔러 쪼개어지고 드러날 때, 여러분 드러나야 회개하고 드러나야 돌이키고, 그래서 하나님의 이 구원의 길로, 생명의 길로 하나님의 그 은혜 붙잡히게 되어지는 이런 역사가 있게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쉽게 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삼키기에 여러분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입에 쓰다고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나 그것을 먹으라, 삼키라 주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어떻게 어떤 신앙생활로 내가 어떤 자세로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 여러분 짧은 믿음의 시간이었지만 이런 믿음의 역사를 나타냈던 성도들과 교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우리 가운데 내 심령 가운데 우리 삶 속의 역사 살아서 참으로 살아 움직이는 그런 처신으로 살아내므로 오늘 하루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리고 내가 참으로 복음 그대로 살아내는 경험을 하는 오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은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인데요. 우리 은혜샘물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건강한 건강한 교회를 많이 부르짖고 외치지 않아요. 여러분, 외치는 것에 끝나지 아니하고 진정 이 단이 살아 움직이는 하나님의 이 진정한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단이 되게 해주시기를, 그리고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고 아멘으로 받고 아무리 힘들어도 그 말씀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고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역사가 있도록, 그리고 받은 말씀대로 우리 심령 가운데 우리 삶이 살아 움직이는 이런 삶으로 우리 주변에 정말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다, 그렇게 본을 끼쳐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우리 전체 교역자 가족 수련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는 사정이 있어서 제가 교회를 지키는 이런 역할을 맡았는데요. 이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담임 목사님부터 우리 교회 전체 사역자들이, 그리고 이 사역을 하도록 또 참아주고 함께 해주는 가족들이 영과 육에 힐링되어지는, 충전되어지는 성령의 충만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고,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올려드리고 돌아가시겠습니다.